우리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 앞에 것을 생각해 봐야 돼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이단이나 사이비로 판단해서 죽이려 하는 거잖아요. 사람을 잘못 판단하면요, 멀쩡한 사람 죽여버려요. 그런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멀쩡한 사람들을 죽여버리고. 그래서 이 판단 미수가 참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판단을 잘 해야 돼요. 근데 판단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 충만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설교도요, 하나님 말씀으로다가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세상과 다를 수가 있어요. 세상 관점과 달라요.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동성애가 지금 세상에선 대세입니다. 지금 거의 다 그래요. 이제 우리나라까지 왔어요. 우리나라만 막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계 교회들이 이걸 찬성했다가 인권이라는 이름 때문에 찬성했다가 지금 후회 막심해요. 교회가 다 망가졌거든요. 교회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냥 우리나라만 남아있어요. 세상 판단은 그게 대세라는 거예요. 대세. 왜? 자유민주주의가 뭐죠? 인원이 많으면 그게 옳은 거야, 무조건. 인원이 많으면. 그러니까 이게 인원이 많아도 잘못된 사람이 많으면 그게 옳지 않잖아요. 한 사람이 옳은 것이 옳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옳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러니까 세상 관점에서는 지금 차별금지법이나 동성애가 대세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판단하는 것이지 세상 기조에 따라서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 판단해도 예수님의 판단이 참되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이가 예수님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올바른 판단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올바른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릇된 판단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그릇된 판단을 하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항상 판단이잖아요. 모든 것도 사업도 판단해요. 사업도 판단이고 모든 게 다 판단인데 판단 잘하면 사업 잘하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망하는 사업을 시작했다가 그냥 쫄딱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날 시작했어도 판단을 잘한 사람은 사업이 흥하고 판단 잘못한 사람은 사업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해요? 판단이 중요한 겁니다. 얼마를 투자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무리 많이 투자했어도 판단 잘못하면 다 날아가는 것이고, 아무리 적게 투자했어도 판단 잘하면 대박 터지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동행하면 판단 잘할 수 있다. 근데 하나님을 멀리하면 판단도 흐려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17절과 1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자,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도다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구약성경 신명기 19장 15절과 17장 6절에 있다고 여기 밑에 나와 있죠. 그거 참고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 율법에도 신명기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고 한 것처럼 예수님은 스스로가 증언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또 한 분이 누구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시다. 나도 둘이서 판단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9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자, 바리새인들의 질문, 네 아버지가 어디 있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가리키신 것인데 지금 질문하는 자는 그냥 육신의 아버지 어디 있느냐라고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내가 메시아인 것을 알지 못하는데 너희가 어찌 하나님을 알겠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잘 알면 하나님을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말씀을 늘 마음판에 새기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어제도 어떤 집사님, 우리 교회 남자 집사님이신데 어디를 외우시더라? 로마서인가? 거기 말씀을 외우시는데 그냥 이렇게 졸졸졸졸 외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특히 남자분들이 외우는 게 더 어렵죠. 여러 가지 이제 남자들은 여러 가지 세상 일 생각하는데, 근데 그분이 딱 외우는데 중간중간에 약간 생각이 안 날 때도 있고 연세도 많으시고 뭐 70도 넘으신 분이라. 그런데도 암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암송을 하는 거예요. 민옥순 집사님 지금 못 나오시지만은 기력에 저기 여기에서 그 리프트 타고 나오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제 봄이 따뜻해졌으니까. 그분 같은 경우는 성경을 다 기록했죠. 필사 성경. 성경을 매일매일 기록해서 그 노트가 엄청 많습니다.
즉 신구약 성경을 다 기록했다고. 그분의 노인네가 뭘 하시 80이 넘으신 분이 그냥 할 일이 없으니까 또 거동도 불편해. 그러니까 늘 앉아서 글 쓰는 거야. 성경 베껴 쓰는 거야. 여러분 돌아가시기 전에 성경 하나 유산으로 자손들한테 남기시기 바랍니다. 하나 남기실 수 있어요. 충분히. 다른 건 뭐 하겠어요? 그냥 성경 필사하고. 그분은 제 설교 다 들으셔요. 다 이렇게 접속해서 새벽 설교, 수요일 설교, 주일 설교 다 들으셔요. 그리고 또 그분은 시인이세요. 그분의 시가 엄청 또 아주 대단해요. 80이 넘으신. 근데 공부는 많이 안 하셨어. 초등학교 뭐 중퇴인가 그래요. 근데도 그분 어디 나오셨어요? 아예 안 나오셨어요? 예, 김인자 집사님이 비슷하게 잘 아셔. 학교도 안 나왔는데 시인이야. 우리 행복한 신문에도 있고 재밌어요. 그분 시를 읽어보면 아주 그냥 재밌어. 복지관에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참 그런 분이야. 학교는 안 나왔다고 무시하면 안 돼요. 그렇게 끊임없이 성경을 읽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지혜로운 거야. 그분은 허튼 소리 안 하셔. 그냥 다 할 말만 해. 허튼 소리 하면 싫어해요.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게 되고 사람도 하나님 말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사람 잘 만나는 게 복인 거 아시죠? 사람 잘못 만나서 평생 고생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 결혼이 그래서 평생 고생하는 사람 많잖아. 사람 잘못 만나서. 아니 매 맞으면서 살려고 결혼했나? 남편한테 보호받으며 살려고 결혼했더니 이 남편이 맨날 두들겨 패. 옛날엔 그런 우리 교회도 있었어. 그냥 시퍼렇게 멍들어가지고 오고. 그 내가 화가 나. 아버지 마음을 가지고 내가 화가 나. 어떻게 아내를 그래 얼굴을 주먹으로 패냐 말이야. 그러니까 판단 잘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판단 잘못하면 평생 매 맞고 살아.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 교육을 잘 시켜야 되는 게 판단을 잘하는 교육 시켜야 되는데 그것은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 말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못 가르치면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도록 해야 돼. 근데 그렇지도 않아. 말 안 들어. 그럼 뭐 고생문이 화나지 뭐. 그럼 고생문이 화난 거야. 어디서 배우겠어? 세상에서는 세상은 약삭빠르게 살아가는 것만 배우잖아.
세상에서는 진리 안 배운다고. 그냥 세상에 요령을 배워, 요령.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는 약삭 빠르게 돈 벌까? 약삭 빠르게 출세할까? 세상에서는 하나님 방법대로 사는 것을 가르치지 않아. 근데 교회에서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가족 초청주일에 하여튼 뭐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서라도 자녀들을 데리고 나오세요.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대박 터지는 거야. 앞길이 환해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이렇게 가족 초청주일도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이명진 권사님이 3시 반까지 이제 소개 영상을 만들어서 3시 반에 만들고 저한테 보내고서는 이제 잡니다 그래. 참 우리 교회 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이 계셔서 새벽 3시 반까지, 뭐 그분도 직장생활 하잖아요. 새벽 3시 반까지 편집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저한테 보내서 이렇게 허락받으려고 이제 보내요. 그럼 아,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감동했어요 하고 이모티콘을 딱 보냈습니다만, 하여튼 그리고 저 황요한 스님도 문자가 왔어요. 저 신학교 가려고 한다고. 그래서 저한테 기도해 달라고. 그래서 지금 저 용인에 가서 살지만 하여튼 그 황요한 스님 우리 지난번 초청잔치 때 왔었잖아요. 작년 가을에. 그냥 그분이 아직은 법복을 벗지 못했어. 이제 먹고 살고 이렇게 하는 것이 나오면은 갈 데가 없어. 그래서 아직도 거기 뭐 절에 있지만 그가 이제 결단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공부 열심히 했던 분이 어디 학교 나왔다? 성균관대학교 나왔다 했나? 서강대인가? 성균관대? 예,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이에요. 성균관대도 좋은 데예요. 그렇게 공부 열심히 했던 분이 어떻게 글로 빠져가지고서는 저기 했는데 그 황요한 스님이 빨리 이제 법복을 벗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완전히 돌아올 수 있도록 또 중보기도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여튼 땅콩 제일 많이 가져간다고 해서 거룩한 욕심이니까 그 뭐라 안 그럴 테니까 저기 지금 두 상자 어저께 미얀마 선교에서 또 구역 예배 드리고 다 해놨어요. 금년 아니 요번에 거는 날짜 있는 것은 다 없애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새로운 스티커를 다 항상 우리 전도팀이 또 이렇게 장날 나가서 전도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른 날짜가 없는 스티커 이제 그렇게 해서 제작을 또 주문했습니다만 하여튼 오늘 것은 다 처분하시고 또 그것 중에서 또 성령의 감동이 오면요, 그 한 명이 소중한 겁니다. 땅콩 10,000개를 뿌려서 한 명 와도 성공한 거예요. 왜? 한 생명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뭐 해봐도 효과 있냐? 아니에요. 한 생명이라도 구하면 그가 뺀 거야. 한 생명값이 얼만데?
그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전도를 10,000명을 했어도 한 명만 와도 성공한 거예요. 이번 초청잔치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성공한 거예요. 성공한 거예요. 우리는 성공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달려나올 수 있도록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아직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사 저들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사 깨끗함 받게 하시고 건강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가족 초청 주일에 내게 속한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어 판단을 잘할 수 있는 판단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그리하여 가정들이 번성하게 하시고 자자손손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손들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